콘텐츠크리에이터 분들과 함께 강연, 교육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예비 창업가 조현제라고 합니다. 어, 사람에 대한 관심, 일을 하다 보면은 업무랑 업무로서 사람들을 좀 많이 만나는데 이렇게 좀 더 사람 대 사람으로서 이야기를 많이 했던 분들은 남아있더라고요. 제 가치관을 잘 정리를 하고 나니까 제 가치관과 맞는 사람을 찾았고 뭐 하고 싶은 일도 찾게 된 게 이번에 창업을 하게 된 계기? 자기의 목표에 도전하고 한 걸음 더 내딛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구나. 이런 사람들이 더 많아져서 좀 각자 가는 길에 대한 고민도 더 다양해졌으면 좋겠다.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만나서 같이 얘기하면 좋지 않을까요?